마케팅의 본질이 대화라는 걸 알게 되면 광고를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비즈니스 자체가 대화란 말이에요. 그럼 비즈니스를 할 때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버리면 돼요. 근데 요 속성을 모르니까 별도의 비용을 발생시키면서 비즈니스를 할 때마다 돈이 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 작은 회사들의 독립을 돕는 독립운동가 그리고 작은 마케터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인 마케팅하고 제가 작은 마케팅 이렇게 나누는데, 전통적인 마케팅은 대기업들이 이미 구축된 시스템 내에서 광고로 매출을 올린다라는 기본적인 이 메커니즘으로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보통 경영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현재 있는 시스템을 잘 돌려서 거기서 효율적으로 좋은 아웃풋을 빼내는, 이게 이제 어떤 경영적 관점이라고 하면, 창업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창업의 패러다임은 완전히 달라요. 시스템 자체를 만드는 거를 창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미 있는 시스템이 아닌 거죠. 자동차를 예로 들면 이 창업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만드는 일이고, 경영이라는 것은 있는 자동차를 가지고 잘 운전하면서 다니는 일이에요. 그래서 경영은 운전법이고 창업은 차 만드는 법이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작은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대부분의 작은 회사들이라는 것은 이 자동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없는데 우리가 보통 배우는 거는 전부 운전법을 배우거든요. 그래서 운전법을 연락 배워갖고 와가지고 회사에 와서 내가 해보려고 하면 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대부분 멘붕에 빠지는 거죠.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작게 시작해서 하나씩 키워나가는 이 메커니즘을 마케팅에 접목을 시켜서 누구든지 쉽게 마케팅이라는 거를 이제 할 수 있다. 대부분 매스 마케팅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먼저 막히는 벽이 뭐냐 하면, 많이 알려야 되는데 그 많이가 몇 명인지 일단 몰라요. 대부분의 이 일반인들은 몇천 명, 몇만 명하고 동시에 커뮤니케이션을 해본 경험을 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넘사벽인 거예요. 근데 작은 마케팅의 패러다임은 상품으로 팬덤 만들기, 팬클럽을 만드는 게 비즈니스의 목적이 돼야 됩니다. 상품을 팔면서 내 단골이나 내 팬을 꾸준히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몇 명부터 시작을 할까요? 한 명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팬클럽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출발점이 한 명이 돼요. 한 명이 두 명 되고 두 명이 네 명 되고 네 명이 여덟 명, 16명 이렇게 확산되는 게 작은 마케팅의 기본 메커니즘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고 싶은 말을 이 상품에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별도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뭐 테이크아웃 잔 같은 걸 보면 빽다방 커피숍, 그게 노랗잖아요. 그죠? 그거 들고 다니면 어떻게 돼요? 그게 광고 역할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품 자체가 광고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 뭐 대표적인 예가 이제 애플 노트북입니다. 뚜껑에 뭐가 있죠? 애플 로고가 있잖아요. 거기 불까지 들어오죠. 근데 그 로고를 잘 보시면 로고가 뒤집혀 있어요. 이 노트북은 내 건데 여기 있는 이 로고는 나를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프로모션을 상품에 넣어 놓은 거예요. 그게 애플 입장에선 사실은 1년 365일 24시간 내내 전 세계의 모든 카페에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보는 겁니다.
비즈니스 목표가 매출이 될 때와 팬클럽 만들기가 될 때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매출이 될 때는 보통 우리가 비즈니스의 가부를 뭘로 결정을 하냐면 이 상품이 팔릴까 안 팔릴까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요 작은 마케팅이라는 것은 반복해서 팔리나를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이 마케팅을 연애하는 과정에다 비유를 해서 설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 특히 처음에 소개팅하고 나서 끝날 때 다음 어디서 만날지 약속을 하나요, 안 하나요? 반드시 해야 돼요. 다음에 언제 만나지? 어디서 만나지? 이 약속을 하면 끊어져요. 비즈니스도 똑같습니다. 오늘 미팅이 끝나면 다음 미팅 잡고 다음 미팅 잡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잘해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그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목적이 뭐냐면 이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내 팬이 될 때까지는 끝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알고 사랑하고 하나 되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이 나를 알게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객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고객이 우리 회사가 자기 건 줄 알게 만들지. 이게 이제 제 목표예요.